아멘. 은혜롭고 힘있는 찬양 대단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주님의 고난당하심을 깊이 묵상하는 경건에 이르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좌우에 한번 인사하시고 격려하시고 고백을 하십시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함으로 주의 경건을 힘쓰는 한 주간이 되십시다. 시작. 예. 앞뒤로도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의 경건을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십시다. 시작. 예. 고난당하신 주님을 묵상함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신앙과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성찬 예식에 대하여 대표적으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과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직접 제정하시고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신 말씀인데, 마태와 마가복음에도 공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주님께서 제정하신 성찬 예식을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곳의 성찬 예식의 말씀을 보시면 둘 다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것이지만 그 배경은 사뭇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성찬 예식을 제정을 하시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직접 제정해 주신 성찬 예식의 모습을 원형이라고 한다면은 본문의 성찬식은 수십 년 뒤에 일어난 교회의 상황과 형편에 적합하게 해석하고 적용해 주신 성찬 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처음 제정하신 성찬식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서 더욱 다양해지고 복잡해진 삶의 정황까지를 아우르고 포용할 수 있는 성찬 예식으로 사도 바울이 그 의미를 발전시켜 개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계시의 발전성이라, 계시의 발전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는 원형적인, 원시적인, 제일 먼저 주신 계시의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더 발전시키고 이어가면서 적용하고 해석해주는, 해석해주는 내용의 계시들이 있는 겁니다. 처음에 주신 계시에 대하여 더욱 발전시켜 주시는 계시, 따라서 우리는 계시의 발전성을 통하여 훨씬 더 분명하고 구체적이고 깊이 있는 계시의 말씀을 발견하고 깨닫고 누리게 되는 겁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 본당에도 창문이 많이 있는데 저 창문을 조금 열어서 보여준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시라는 것은 창문을 열어 약간 보여준다 하는 말입니다. 여기 안에서 밖에를 바라볼 때 창문을 열어 바라보지만 다 볼 수는 없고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성도의 삶을 위하여 주신 말씀이 특별 계시 이 말씀인데, 세상의 모든 것이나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은 구원과 삶에 충족한 말씀을 창문을 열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특별 계시 성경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서 어떤 내용의 말씀이 점점 더 발전되고 깊이와 넓이를 더하면서 해석하고 적용해주는 말씀들이 뒤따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의 발전성에 대하여 예를 들면 여러 가지 많은 내용의 말씀들이 있습니다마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살아갈 때 규범으로 지켜야 할 십계명도 계시의 발전성을 통하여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십계명에 대한 내용의 말씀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도 있고 신명기 오 장에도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일 계명부터 열 가지 내용들, 왜 하나님께서는 같은 내용의 말씀을 이렇게 반복하여 주시는가? 출애굽기 이십 장 내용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출애굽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십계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의미를 하고 있을까요? 과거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구원받은 백성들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출애굽기 이십 장 십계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오 장에는 출애굽을 한 이후에 광야의 사십 년 생활을 지나 이제는 가나안 땅 그토록 선조로부터 사백삼십 년, 지난 사십 년, 사백칠십 년 이상 간절하게 바랐던 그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선민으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새롭게 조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 신명기 오 장에 나오는 열 가지 계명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계시의 발전을 기록함으로 삶의 정황 가운데, 삶의 형편 가운데 보다 넓고 깊게 펼쳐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 뜻을 행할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겁니다. 성찬 예식 역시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첫 번 성찬을 통하여 성찬의 의미를 완전하게 전해주시면서 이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눈 제자들로 서로 겸손히 섬길 것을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성찬 예식을 하실 때 발을 씻겨주시면서 겸손의 도리를 겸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본문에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교회가 설립된 이후로 교회가 성장하고 확장되면서 보다 많은 다양한 삶을 안고 있는 교회로서 성도들이 어떤 자세로 성찬 예식에 참여해야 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성찬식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 몇 가지 내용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찬 예식을 새롭게 제정해 주신 것의 배경을 보시면은 십팔 절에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성찬식을 말씀하고 있는 그 배경의 모습을 십팔 절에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시작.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성찬 예식을 새롭게 제정해 주신 것의 배경이 분쟁이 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분쟁 때문에 바울을 통하여 성찬 예식을 새롭게 제정을 해 주심으로 성찬식에 참여하는 자들이 어떻게 성찬식에 참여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만일 고린도 교회에 이런 분쟁이 없었다고 한다면 이후에 교회에서 생겨날 많은 분쟁들을 해결할 방법과 기준이 없었을 터인데, 과거에 고린도 교회가 교회 분쟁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해결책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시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 교회들이 이 내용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온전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없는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많은 곳이 교회입니다. 전도를 하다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것이에요. 교회 가니까 무서워서 다시 가지 못하겠더라. 왜 그렇습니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아니, 교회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고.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저런 죄를 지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뭐 다 죄를 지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나에게 해코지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교회는 죄를 사함받는 곳이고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풍성하다고, 죄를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를 못해요. 그리고 크고 작은 문제들이 항상 교회는 자리를 잡고 있는데 문제가 없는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가 많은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문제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문제 가운데 항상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요 성령이시고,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는 것처럼 더 든든하게 굳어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바로 문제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을 보시면은 초대교회의 구제의 문제로 교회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구제와 봉사는 좋은 일이고 선한 일이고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인데 그것을 하다가 교회 문제가 생기고 분쟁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때 교회가 그것을 잘 대처하기 위하여 일곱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집사님을 세워 구제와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하나님의 종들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하는 일들에 전무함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초대교회가 부흥하여 세계로 나아가는 발판을 삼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문제가 있을 때가 있는데 그 문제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어서 그 역사를 통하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시는 겁니다. 만일 초대교회에 이런 문제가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 교회 조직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고 주의 종들의 전념해야 할 사역들이 무엇인가를, 또 교회가 이렇게 잘 해결해야 할 일들이 무엇이고 방법이 어떠한가를 어떻게 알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문제로 인하여 초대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초석을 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문제 가운데 있든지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둘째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분쟁의 결과, 분쟁의 결과 어떻게 되었는가, 여러 내용의 말씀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분쟁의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교회 분쟁이 생기니까 만찬을 함께 먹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찬은 곧 예배예요. 초대교회 과거 교회들은 예배 가운데 항상 성만찬을 거행을 했기 때문에 예배가 곧 만찬이었고 만찬이 곧 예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교회 분쟁이 생기니까 주의 만찬에 함께 참여할 수 없으니 예배를 함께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도 그렇습니다. 교회 분쟁이 생기면은 어떤 사람들은 본당에, 어떤 사람들은 교육관에, 어떤 사람들은 마당에 각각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지만은 사실 생명력 없는 예배가 될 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나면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십칠 절에 보면은 내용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분쟁하여 그 결과 따로 성만찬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라 오히려 성만찬 가운데 죄를 짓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에요. 예배를 통하여 병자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양의 은혜와 은사를 허락해 주시는 너무나도 귀한 것이 바로 예배인데, 분쟁이 생기면은 그 예배를 통하여 오히려 죄를 짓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 우리의 신앙과 삶에 우리의 예배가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참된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쟁이 일어나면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죄를 짓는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예배 드리면 드릴수록 죄를 짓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가장 귀하고 은혜의 통로고 축복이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예배가 죄를 짓는 예배가 된다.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지언정 죄를 범하는 예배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또 한 가지 분쟁의 결과 무엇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삼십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분쟁이 생기면은 예배가 죄가 되기 때문에 그 결과로 삼십 절 이하의 말씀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약한 자들이 많이 생기, 영육간에 영육간에 병든 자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잠잔, 잠을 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불신자를 가리키는 말씀이 아니, 그 죄 때문에 죽게 되는 사람들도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데, 성찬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 약한 자들이 생기고 그 성찬과 예배 때문에 잠자는 자들이 생겨나게 되고 그 예배와 성찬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병든 자들이 많이 생긴다. 우리가 예배하는 가운데 하늘의 문이 열려 하나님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병든 육신과 마음이 치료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이 임하여야 되는데 예배 가운데 오히려 병든 것과 또한 약한 자들이 일어나고 잠자게 되는 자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 돌리고 성만찬이 잘 시행되어서 복된 성만찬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셋째로 그렇다면 분쟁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분쟁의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분쟁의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이십일 절 시작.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무슨 말씀이에요? 고린도 지역은 항구 도시였는데 지금의 우리 성찬식하고는 많이 다른 거예요. 요즘은 뭐 이렇게 떡도 조금, 잔도 조금 이렇게 하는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넓은 통에 포도주를 가득 채우고 떡 이렇게 큰 소쿠리에 떡을 담아놓고 돌아가면서 떼먹는 거예요. 근데 일찍 온 사람들이 다 먹어버렸어요. 이 항구도시 부자들도 많이 있었지만 가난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유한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지만 종이나 노예나 하루하루 고달픈, 고달픈 일생을 살아가는 노동자들도 많이 있었던 거예요. 자연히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니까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 함께 구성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유인들도 있지만은 종들과 노예들도 상당히 함께 구성원이 되어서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가는데, 그런데 교회에서 성찬식을 한다고 하니까 삶의 여유가 있는 사람들, 자유로운 사람들은 보다 일찍 와서 성찬식에 참여하게 되었고 준비되어 있는 떡과 포도주를 다 먹어버린 거예요. 트름이 날 정도로, 배가 부를 정도로, 또 포도주는 알코올 농도가 있기 때문에 취할 정도로, 흔들흔들 취할 정도로, 벌겋게 달아올 정도로. 그러나 늦게 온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루 종일 노동을 하면서 주인에게 시달리고 노동일에 시달리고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진 것 같은 그런 어깨에 짐이 무거워지는 무게를 느끼는 그러한 사람들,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교회에서 성찬 예식을 한다고 하니 좀 늦게 그렇지만은 이렇게 와 보니 떡덩어리가 하나도 없고 포도주도 한 방울도 떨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반복이 되니까 교회 안에서 여기서도 쑥덕쑥덕 또 저기서도 쑥덕쑥덕 이렇게 쑥덕쑥덕 하더니 급기야 불평으로 변하고 분쟁과 파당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때문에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성찬 예식을 우리가 하는데 이렇게 했더니만은 이런 결과가 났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편지를 보내게 되고 사도 바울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기록을 하여 다시 고린도 교회에 전해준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성찬 예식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 이상으로 서로 화합하며 사랑하며 배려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찬 예식이 참으로 귀하고 복된 것이지만 그것을 열 번 하고 백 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번도 성찬 예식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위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주변의 성도들과 이웃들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열 번의 백 번의 성만찬식보다 훨씬 낫다는 것이 본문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주님의 몸과 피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는 건데 그 화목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자들이 화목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죄를 짓는 것이요, 은혜를 까먹는 것이요, 더 나아가서 약하고 병들고 자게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 성찬 예식을 보다 풍성하게 우리에게 제정해 주게 되는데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십이 절 시작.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그래서 이 말씀을 제정을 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주님께서 처음 제정해 주신 그 원시 성만찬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해 주시면서 그 본질을 말씀을 하고 이후에 이십칠 절부터 적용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 본문의 말씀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성찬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영원히 멸망당하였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 바로 성찬 예식, 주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에 제정을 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기념하여 마실 때마다 주님과 하나 된 사람으로 화목된 자들로 이웃과 성도와 주변과 가정과 모든 일가 친지들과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로 하나님과 하나 되고 아래로 주변 사람들과 하나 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성만찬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요, 그 성만찬을 통하여 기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지 아니하겠습니까? 우리 모두 금번 성찬 예식을 통해 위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아래로는 성도와 성도, 가정과 가정, 가족과 가족 하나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귀한 성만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은혜의 동산에 머물게 하시고 은혜의 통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이 주변에 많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